문재인 후보는 박근혜 후보가 경제 민주화의 의지가 없다고 비난했습니다.
말로만 경제민주화를 외치는 가짜 경제민주화 세력과 진짜 경제민주화 세력의 싸움입니다. 1%를 대변하는 세력과 99%를 대변하는 세력과의 대결입니다.
문 후보는 서울 창신동의 전태일 재단을 찾아 비정규직 절반 감축, 노동자의 경영 참여 확대 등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이어 민주노총과 한국노총을 방문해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또 문 후보는 대변인을 통해 성명을 내고 이명박 대통령이 내곡동 사저 특검의 수사기한 연장 요청을 거부한 것에 대해 비난했습니다.
민주주의도 크게 후퇴했습니다. 권력의 정당성은 도덕성에서 나온다는 교훈을 무시한 대가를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후보는 치르게 될 것입니다.